오늘은 로드러너 반대 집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잠실로 왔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오일, 현재 시간은 십사 시 사십 분. 아우, 근데 생각보다 길이 엄청 막히더라고. 오는데 힘들었어. 그 제이롯데가 그 저기 뭐야, 도봉동에서도 보인다며? 파주에서도 보인다던데? 크긴 크네. 와, 근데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크네. 와, 씨. 일단 시간은 아주 여유롭게 도착할 것 같아요. 뭐 십 분 전에 도착이면 뭐 잘 도착한 거지 뭐. 뭐 받아, 아, 벌써 아무거나.
오셔서
네. 네.
효율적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배달 노동자, 상점주분들이 이 배달앱을 규탄하기 위해서, 로드러너 폐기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조금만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까는 거. 으차.
자, 그 이제 곧 집회를 시작할 예정이니까요. 반갑습니다. 오늘 로드러너 도입 저지 공동투쟁 사회를 맡은 라이더 유니온 지부 사무국장 김지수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투쟁.
네, 배달의 민족 로드러너 강행 도입을 저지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상점주, 라이더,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로드러너 도입되면 배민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배민 망하면 쿠팡이츠로 라이더들 다 유입되고 단가도 떨어지고 배달앱 생태계는 더 최악으로만 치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그렇지.
로드러너는 라이더를 무려 팔 등급으로 나눕니다. 등급이 높아야 스케줄을 먼저 잡아요. 그런데 등급 기준은 모릅니다. 시간당 배달 건수, 수락률이 반영된다고 하니 무턱대고 과속과 충성만 하라는 <laughs> 것입니다. 똑같이 오 킬로미터를 달려도 어제는 사천 원, 오늘은 삼천 원. 왜 그런지 아무도 모릅니다. 수락금액, 정산금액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저도 당했어요. 지금 우리에게 배달앱 규제하는 법이 없습니다. 라이더가 산재로 사망해도, 상점주가 광고비 수수료로 매출의 삼십 퍼센트를 잃어도 플랫폼은 아무런 책임이 없습니다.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 차별 없는 노동법, 이것으로 배민과 쿠팡을 규제해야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공정한 플랫폼을 위한 사장협회 의장 김준형입니다. 오늘의 집회는 단순한 항의가 아닙니다. 배민이 추진하는 로드러너 도입은 업주, 라이더, 소비자 모두의 삶을 뒤흔드는 중대한 전환점이기 때문입니다. 로드러너가 도입되면 업주에게는 배달 사고 지연의 책임이 더 크게 떠넘겨지고 라이더에게는 더 빠름과 더 저렴함이 강조되며 안전이 뒤로 밀리고 소비자는 서비스의 저하와 구조적 불이익이 고스란히 돌아옵니다. 플랫폼은 스스로 부담해야 할 비용과 책임을 줄이고 그 부담을 업주와 라이더 그리고 소비자에게 순차적으로 전가하는 구조입니다. 이런 방식은 공정하지도 지속 가능하지도 않습니다. 누군가의 희생을 기반으로 한 효율은 결코 진짜 혁신이 아닙니다.
한 명의 라이더이자 이십오만 공공운수 노조를 대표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공공운수 노조 부위원장 박정훈입니다. 투쟁!
네.
요기요를 해체해 말아먹었던 딜리버리 히어로가 <laughs> 배민의 배를 갈라 일조 원을 가져갔습니다. 플랫폼이 앱을 교체하는 것은 우리의 일터를 하루아침에 바꾸는 것입니다. 게임을 출시하기 전 데모 버전을 돌리는 것처럼 앱을 깔게 하고 오류가 생기면 고치겠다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영업자와 라이더는 게임 캐릭터가 아닙니다.
저는 대리운전 노동자입니다. 우리 라이더들이 소고기입니까? 왜 우리에게 등급을 매겨서 생계를 박탈한단 말입니까? 우리 점주들이 반딧불입니까? 왜 웹에서 보였다 말았다 해서 생계를 벼랑 끝으로 내몬단 말입니까?
안녕하세요. 배달 유튜브 몽바라고 합니다. 배민 직원도 반대하는 로드러너 전국으로 확대하려는 이유, 모 회사인 독일 딜리버리 히어로에게 <laughs> 막대한 로열티를 보내겠다는 것은 지나가는 개들도 다 아는 사실입니다. 상생안을 제시하면서 낮춰진 중개수수료로 인한 영업이익을 메꾸려고 하는 마른 걸레 짜듯이 배달라이더 단가를 후려치더니 더 나아가서 로드러너 도입으로 인한 로열티를 연간 약 천억가량을 독일로 보내겠다는 이런 파렴치한 계획을 즉각 멈춰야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배달 유튜버 정조입니다. 저는 지난 한 달 동안 로드러너의 강제 도입의 문제점을 꾸준히 알려왔습니다. 많은 집회와 파업을 경험했지만 이번처럼 자영업자, 배민 직원, 배달 라이더, 소비자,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피해를 보는 사안은 정말 처음입니다.
로드러너의 폐해는 이미 명확합니다. 첫째, 배민 커넥트 시스템을 단순히 바꾸면 그 개발자 직원들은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게 됩니다. 둘째, 자영업자는 거리 제한으로 인한 영업권이 침해됩니다. 셋째, 소비자는 원하는 음식점을 선택할 기본적인 선택권조차 잃습니다. 넷째, 배달 라이더는 멀리 가서 더 벌 수 있는 이런 선택권을 빼앗깁니다. 여기에 스케줄제까지 도입해 겉으로는 프리랜서라 말하면서 실제로는 직원처럼 통제하려 합니다. 책임은 지지 않고 권리만 주장하는 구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전에서 자영업하고 있는 자영업자 유튜버 호갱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현재 식당을 개업하여 오 년째 운영 중입니다. 비슷한 시기 부푼 꿈과 희망을 안고 창업했던 주변 업장들 중 한 군데만 살아남고 전부 다 폐업하였습니다. 배민과 쿠팡의 정도를 넘어선 과도한 중개 수수료, 가짜 무료 배달, 막무가내식 거리 제한이 수많은 자영업자를 폐업으로 내몰았습니다. 도대체 무료 배달이라는 것이 말이 되는 것입니까? 고객에게는 월 회비를 받으면서 무료 배달이라는 서비스를 생색내기 위하여 왜 자영업자에게 배달비를 삼천사백 원 전액 떠넘기는 것입니까? 그 배달비는 배달기사에게 제대로 지불이나 합니까? 이천오백 원, 이천 원, 천오백 원 묶어주면서 남은 배달비는 뒤로 착실히 착복하고 있습니다. 배민 쿠팡이 배달기사 확보를 위해 플랫폼사의 명의 도용, 명의 대여 방치로 인해 외국인 기사들이 폭증하였습니다. 그 결과 한국인 기사의 생존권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제는 실패한 로드러너를 도입하여 배달기사들을 지배하려 합니다. 스케줄 예약으로 배달의 자율성을 해치고 수락률로 기사 등급을 나누려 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달의 민족 주글입니다. 로드러너에 대해서는 다른 분들이 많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조금 다른 방향으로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기 배민 본사가 있습니다. 저들이 칠천억씩 흑자를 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여러분들 저들이 칠천억 흑자를 내는 데 있어가지고 저들이 경영을 잘하거나 아니면 특별한 무슨 획기적인 아이템이 있었거나 그런 걸 가지고 칠천억 흑자를 낸 게 아닙니다. 우리 라이더들과 상점주들의 수수료, 이거를 착취를 해서 칠천억의 흑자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리고 그걸 다 독일로 송금을 하고 있죠.
엄청나긴 하네.
정작 한국에는 쓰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배민은 드디어 배민의 마지막 퍼즐인 로드러너를 시행하려고 합니다. 이 로드러너는 배민이 오랫동안 꿈꿔왔던 마지막 퍼즐입니다. 우리를, 우리 라이더들과 상점주 분들을 착취하기 위한 마지막 퍼즐입니다. 우리는 이걸 끝까지 저지해야 되고 끝까지 막아야 됩니다.
웹툰 작가 노동자들의 노조 위원장님 모시고 연대 발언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 배달라이더 유니온하고만 만나면 참 기분이 좋아요. 여기 정말 힙해요.
저희 웹툰 노조가 왜 맨날 배달라이더 오는데 쫓아오는지, 맨날 여기 왜 따라다니는지 이해가 안 된다, 이런 소리 저도 많이 들었어요. 너희들이 뭐가 비슷하냐. 그런데 어떤 예술 산업보다 배달라이더 동지들의 노동이 우리 노동이랑 같아요. 웹툰 노동이랑. 저 배달의 민족 애들은 다 독일로 가잖아요. 우리 네이버 웹툰은 미국에 상장을 했어요. 그리고 로드러너 이런 걸 도입을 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어 뭐 시간이나 노출이나 이런 걸 다 결정짓잖아요. 우리 네이버 웹툰은 자기들이 어느 위치에 노출을 할지, 언제 얼마만큼 마감을 해야 되는지 다 자기들이 결정합니다. 그러면서 우리한테는 너희들은 노동자가 아니야. 너희들은 프리랜서야. 너희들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작품을 내야지! 라고 말을 하면서 너희들이 원해서 했지 누가 칼 들고 협박했냐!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 맞습니까? 아니죠! 저들이 필요해서, 저들의 이익을 위해서 우리가 만드는 작품을 그들의 플랫폼에 올리고 배달 라이더들의 노동을 그들의 플랫폼에서 사용하는 겁니다. 사용자는 배달의 민족입니다. 맞죠? 투쟁! 이렇게 큰 소리로 떠들어도 안 들리는 척을 하면서 일터법을 만들고 우리에게 근로기준법은 절대로 적용해주지 않겠다고 하는 겁니다. 아, 욕을 해야 되는데 이 시점에.
계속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가 쿠팡 본사인가 보구나.
계속 들어오세요.
와, 진
직장갑질 일이구 대표 윤지영입니다. 투쟁!
투쟁!
예, 그 직장갑질 일이구에는 하루에도 수십 건 오픈 채팅과 이메일을 통해서 갑질에 대한 상담 신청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플랫폼 노동자들의 상담 신청은 사실 많지가 않습니다. 플랫폼 노동자들 갑질 안 당해서일까? 그래서 직장갑질 일이구 문을 두드리지 않는 것일까? 절대 그렇지 않죠. 노동감시와 통제 그 어떤 업종보다도 플랫폼 노동자들이 많이 당하고 있다는 것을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 플랫폼 노동자들은 갑질을 당하면서도 그 갑질에 대해서 노동법이 우리를 보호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아, 쟤 왜 저래.
그러니까 갑질을 당하지만 해결할 방법이 없다라고 자포자기하는 것입니다. 노동법 밖에 플랫폼 노동자들이 존재한다라고 스스로 포기하기 때문에 결국 그 많은 갑질을 당하면서도 그 어디에도 도움을 요청하거나 연대를 구하기 어렵다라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하지만 플랫폼 노동자들 절대 노동법 밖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직장갑질 일일구가 지난 구월에 플랫폼 노동자들 특고 프리랜서 대상으로 특별 설문조사를 한 바 있습니다. 그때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기업에 종속되어 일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종속된 사람들, 그래서 계약의 자유를 누릴 수 없는 사람들, 다치거나 일감이 없으면 당장 생계 위협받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헌법은 노동권, 노동상권을 정하고 있고 노동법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여러분들은 노동법 밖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까? 국제노동기구, 이유 이런 곳들도 각 국가의 플랫폼 노동자를 노동자로 인정하고 노동법 적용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만 딴 세상에 있습니다. 우리는 딴 세상에 있지만 결국 세상은 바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바꿀 것입니다. 노동법은 언젠가 여러분들께 당연히 적용될 것이고 여러분들의 힘으로 노동상권을 통해서 이 자본과 싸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저는 전국 대리운전 노동조합 오승민 조직국장입니다. 고용노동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가지고 왔습니다. 내용은 대리운전 회사들이 관리비라는 이름으로 하루 한 명당 오백 원씩 대리운전 기사로부터 강제 징수하고 있습니다. 별거 아닌 돈이 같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큰 업체의 경우 기사 수가 약 삼천 명에 달합니다. 하루 백오십만 원, 일 년이면 오억 오천, 오억 오천에 해당하는 아주 큰 돈입니다. 대리운전 기사는 보통 여러 개 업체에 동시에 가입하여 일을 합니다. 그럼 기사들은 업체 한 곳당 오백 원씩, 하루에 많게는 사천 원, 오천 원씩 관리비를 내고 일합니다. 사고시 처리 비용, 프로그램 보험 등록 말소 비용, 과태료 대납 등에 사용한다고 합니다. 실상은 상담 직원 월급, 직원 회식, 또 사무실 임대료 등으로 쓰이고 있다는 걸 대리운전 기사들은 암암리에 다 알고 있습니다. 언젠간 대리회사처럼 우아한 형제들도 쿠팡이츠도 영업이익의 한계에 부딪히는 순간 배달 라이더들에게 관리비, 프로그램 사용료 등을 받아 챙기며 대리운전 업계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부정행위들을 배달 플랫폼으로 옮겨갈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대리운전 노조는 라이더뿐 아니라 특고, 플랫폼, 프리랜서 노동자라고 불리는 모든 동지들의 투쟁이 우리 투쟁이라 생각하고 우리의 투쟁 또한 동지들이 함께 해줄 것이라 믿고 함께 투쟁하려고 합니다. 대리운전 라이더, 퀵서비스, 택시, 화물, 택배 모두 운전을 하는 직업이고 휴대폰으로 오더를 경쟁적으로 콜을 잡아내야 하는 일입니다. 운전하면서 휴대폰을 보면 불법인데 그런 범법 행위를 하지 않고서는 한 시간에 만 원도 벌 수 없는 구조를 만들어 놓고 너희는 근기법상 근로자가 아니니 다치던 죽던 회사는 아무런 책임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건설업계보다 높아진 배달 노동자 산재율, 플랫폼 노동자는 길에서 죽고 다쳐도 누가 어디서 얼만큼 다치고 죽었는지 숫자조차 세워주지 않는 정부와 노동부, 또 회사가 시킨 일로 노동자가 죽어도 빈소에 화환 하나 보내지 않는 최소한의 예의도 없는 자본.
네, 저는 네이버 어, 노동조합의 지회장을 맡고 있고요. 네이버 이후에 아이티에 많은 노동조합들이 생겼습니다. 뭐 카카오, 스마일게이트, 넥슨, 여기 쿠팡, 네, 이름 대면 알만한 기업들에 다 노동조합이 생겼는데요. 그 노동조합들 화손식품노조에서 아이티위원회라는 이름으로 뭉쳐서 연대하고 있습니다. 이 추운데 항상 따뜻한 데서 저희 음식 먹을 수 있게 배달해주시는 라이더 노동자분들 새삼스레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티업계에서 일하는 우리 노동자들도 똑같이 외칩니다. 배민 로드러너는 절대 도입돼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를 막기 위해 우리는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연대할 것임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로드러너 시스템은 도대체 누구를 위해 도입하는 걸까요? 이 시스템은 누구에게도 이롭지가 않습니다. 소비자 분들은 거리 제한 때문에 주문할 수 있는 가게가 줄어들 것입니다. 자영업자 여러분들은 배달 가능한 반경이 줄어들어 매출이 감소할 것입니다. 가게에서 일하는 노동자 여러분, 가게의 매출 감소 피해는 여러분들에게도 고스란히 전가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더 여러분, 더 강한 통제를 받으며 노동 강도는 세지는데 정작 받는 대가는 줄어들 것입니다. 알고리즘이 여러분들을 더 기계처럼 다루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티 노동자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해외 기술에 의존하게 되면서 우리의 기술력은 사장되고 심한 경우 구조조정 압박에 시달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로드러너 도입은 이렇게 배달 플랫폼을 둘러싼 모든 참여자가 피해를 보는 제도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득을 볼까요? 정말 극소수에 해당하는 독일 딜리버리 히어로 자본을 소유한 사람들, 오직 그 사람들만이 이득을 얻게 될 것입니다. 플랫폼은 다수의 참여자가 함께 특정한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게 돕는 공간입니다. 모두가 함께 성장하고 모두가 함께 이익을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배달의 민족은 대한민국의 배달 플랫폼입니다. 대한민국의 상점주와 소비자가 라이더를 통해 연결되고 이를 가능케 하는 시스템을 대한민국의 아이티 노동자들이 개발하고 운영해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딜리버리 히어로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상점주에게 돌아가야 할 이익을 빼앗고, 소비자가 누려야, 누려야 될 효용을 빼앗고, 라이더가 일한 정당한 대가를 빼앗고, 아이티 노동자의 일자리마저 빼앗아 거기서 착취한 이익을 고스란히 해외로 가져가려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호구가 아닙니다. 이렇게 해외 자본이 대한민국 구성원들을 착취하여 자신들의 배만 불리는 것을 그대로 둔다면 이것은 시작에 불과할 것입니다. 다른 산업, 다른 영역에서도 똑같은 일이 반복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걸 막지 않으면 우리의 미래는 어두울 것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집회 참여자뿐만 아니라 이 거리를 지나고 있는 모든 여러분들의 연대를 호소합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호응, 행동 동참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로드러너 도입 저지를 위한 투쟁 과정에서 잠시 누군가는 불편을 겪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불편을 감수하고 함께 행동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은 이후 더 고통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 다른 자리에서 다른 역할을 하고 있지만 이 순간만큼은 하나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연대해서 반드시 로드러너를 저지해냅시다. 아이티 노동자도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라이더, 상점주, 소비자 다 죽는다. 로드러너 폐기하라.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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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이렇게 전국에서 다 오셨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 고생했다는 의미로 환호와 박수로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한 시간 반 걸리네. 로드러너 반대 집회에 참여를 했는데요. 아마 오늘 그 잠실에 계셨던 분들이 불편함을 좀 많이 겪었을 것 같아. 배달 라이더가 정말 개인주의 성향이 굉장히 강한 직종이거든. 항상 혼자 하고 혼자 대처하고 모든 걸 혼자 하니까. 그래서 잘 나서는 행동들을 잘 안 해요. 어, 경험하기로는 배달 라이더 직종에 계신 분들은 본인을 노출시키는 일을 잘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아. 근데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였다는 건 그만큼 많이 곪았다는 얘기인 거고, 어, 이 로드러너 도입에 대해서 정말 크게 반대한다라는 걸 보여주는 그런 사례인 것 같아요. 배달 라이더는요, 누군가의 아버지일 수도 있고요, 엄마일 수도 있어요. 누군가의 형, 오빠, 동생, 누나, 언니, 정말 많은 사람들이 본업이든 부업이든 배달업에 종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생존권이 달린 문제에 기업의 이윤 때문에 어, 뭔가 칼질을 당하고 착취당하고, 어, 기업은 이윤을 추구하는 단체예요. 집단인데 그래도 어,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 기업이 잘 돼야 나라가 산다. 근데 노동자가 또 잘 돼야 기업이 삽니다. 딜리버리 히어로는 아마 한국 배민이 망하든 말든 크게 상관하진 않을 것 같아. 왜냐면 이미 내가 봤을 땐 투자금 전부 다 뽑아 먹었을 거거든. 여기서 잘 단도리 해서 팔 거냐, 아니면 끝까지 쥐어짜서 다 빼먹고 버릴 거냐, 뭐 이렇게 고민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하지만 우리한테는 그런 것들이 정말 치명적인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어, 배달의 민족은 이 한마디를 꼭 생각했으면 좋겠고, 아무튼 이렇게 간접적으로나마 어, 반대 집회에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내일부터 또 저는 천만 원 달성을 위해 열심히 달려야 되니까 빨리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집에 언제 가냐?